이낫 게임 현재 여러 커뮤니티에서 카제나를 부르는 멸칭입니다 처음엔 저도 믿기 힘들었습니다. 카제나가 B 같은 NTR 스토리랑 돈에 미쳐버린. B 신 같은 운영을 하긴 하지만 그래도 수많은 게임 개발자들이 시간과 노력을 들여 만든 결과물인데 이건 좀선 넘은 거 아닌가 싶었죠. 그런데 지금 상황을 보면 이 멸칭이 너무나 찰떡입니다. 단순히 게임에 대한 혐오를 넘어서 개발사 슈퍼 크리에이티브 자체에 대한 혐오가 생길 정도로 많은 이슈와 논란이 터졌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카오스 제로 나이트메어가 왜 이런 비판을 받고 있는지 그 이유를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전부터 논란 덩어리. 카제나는 출시 전부터 이미 논란의 집합체였습니다. 가장 먼저 불이 붙은 건 남성혐오 논란이었죠. 2025년 7월 카제나는 출시 기념 쇼케이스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게임 소개와 세계관을 설명하는 장면 중한 캐릭터의 손가락이 남성혐오 제스처인 게 포착되면서 본격적으로 논란이 일기 시작했는데요. 유저들은 혹시나 싶어 다른 이미지들을 찾아봤는데 여기저기서 족 같은 손가락이 발견되었죠. 물론 처음엔 개발사 전체의 문제라고 보긴 어려웠습니다. 누군가가 자신의 사상을 악의 은근슬쩍 스리슬쩍 끼워넣은 것일 수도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유저들은 일단 개발사의 입장을 기다려보았는데 빠른 수습을 하기는커녕 무대응으로 일관하며 유저들과 기싸움을 벌이기 시작했죠 결국 쌩까고 넘기기에는 너무 많은 비판이 쏟아졌는지 2주가 지나고 나서야 개발진은 문제를 인정하고 공식 사과문을 게시하게 됩니다 그 와중에 족같은 손가락 끓인 사람에 대한 처벌은 없네 아주 그냥 스윗 영포티셔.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번엔 AI 논란이었죠. 게임 곳곳에 일러스트에서 AI를 사용하는 적이 발견되었습니다. 물론 개발 효율을 위해 AI를 사용하는 건 요즘 업계에서 그리 이상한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문제는 앞뒤가 전혀 맞지 않는다는 거죠. 출시 전 발표회에서 김영석 디렉터는 다른 서브컬처 게임들과의 비교표까지 만들어 와서 네 소스 네 10배, 10배 더 10배 들어갔다, 들어갔다. 양바지 모두 숨고 보겠다 번... 번... 라며 호언장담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실제로는 <놀람> 응 사실 AI 딸각이었어 이후 개발진은 이를 해명하기 위해 영상을 업로드하게 되는데 개발진이 말하길 레퍼런스, 레퍼런스 이미지의 경우 AI를, AI를 사용한 게 맞다. 기획단계에서는, 기획단계에서는 사용하겠지만 캐릭터 원화, 원화 과정에서는 쓰지 않겠다. 라고 밝혔죠. 겉보기에는 사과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유저들이 느낀 감정은 배신감이었습니다. 아마 10배 리소스라며 자신들의 노력을 강조하던 그들이 뒤늦게 와서 AI로 효율화한 거임. "라고 말하니, 결국 유저는 속았다 라는 감정만 들 뿐이었죠. 이 시점에서 정식 출시도 하지 않은 카지나는 유저 민심이 완전히 박살 난 상태가 되어 버립니다. 레노아와 오해는 피해자였다." 그렇게 정식 출시하게 된 카제나 무난하게 서비스를 이어갔을까요? 잘 가긴 했습니다. 나락으로요. 오픈 직후 카제나가 가장 많이 비판을 받은 건 바로 스토리였습니다. 이전 리뷰에서도 잠깐 언급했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 다시 한번 짚고 가죠. 서브컬처 게임이 사랑받는 이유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이쁜 일러스트만으로 성공하는 건 한계가 있죠. 유저가 캐릭터와 감정을 주고받으며 이 세계 안에 나를 느낄 수 있을 때 비로소 애정이 생기고 그게 곧 서브컬처의 본질입니다. 그런데 타 게임과 기교까지 하면서 진짜 서브컬처 게임이라고 그렇게 강조한 카제나는 이기본을 완전히 무시했습니다. 게임 속에서 유저는 함장이자 미지의 세계 카오스에서 길을 헤매지 않을 수 있는 존재 즉 세계관의 중심에 서 있는 인물입니다. 하지만 정작 스토리의 중심은 함장이 아니라 오엔으로 넘어가 버리는데요. 대표적인 예시는 사장으로서 고소에게 조종당한 오엔을 구하기 위해 함장이 직접 몸을 던지게 되는데 이때 함장이 오엔의 창에 맞아 배가 뚫리는 듯 한 고통을 겪게 되죠. 보통 이런 상황이라면 주변 캐릭터들은 당연히 주인공인 함장을 걱정하는 게 정상인데 모두가 팔을 다친 오웬을 먼저 챙기는 이해할 수 없는 연출이 이어집니다. 게다가 함장은 스토리 내내 다른 캐릭터들에게 폐급 취급을 받았는데요. 함장을 미친듯이 돌려가기도 하고 죽으면 귀찮아지니 가만히 있으라는 둥 유저는 주인공이 아닌 조롱받는 관찰자로 전락해버립니다. 거기다 개연성은 박살나 있는 건더인데요 아까 함장이 이 세계관에서 없어서는 안될 존재라고 했죠. 사실 따지고 보면 그것도 아닙니다. 초반 튜토리얼에 등장하는 루이스는 길을 잃지 않는 능력과 전투력까지 갖춘 함장의 상위 호환 캐릭터로 나오기도 하고, 레노와는 함장이 죽으면 다른 퍼스트가 와서 함장 역할을 할 거라고 말하기도 하죠. 중간중간에 나오는 신난나는 영포티 감성은 허출 수 없다고 칩시다. 근데 설정이라도 제대로 쳐 짜든가, 세계관 컨셉이라도 지키든가, 서브컬쳐에 대한 이해도가 있긴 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요원이랑 함장의 관계를 가장 중시하도록 설정했다는 말을 왜 꺼낸 건지! 까지가 원래 플레이 5일차 역내기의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루가 지나고 보니 이 역겨운 스토리가 그렇게 된 이유가 있더라고요. 바로 스토리를 급하게 수정했기 때문이었죠. 앞서 말한 논란들이 터지고 나서 유저들은 스토리가 개판난 이유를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발견된 것은 바로 과거 유출된 카제나의 원본 스샷. 초기 카제나에서 함장은 단순한 길잡이가 아니었습니다. 타임 루프 능력자로서 실패를 반복하며 희생자가 나오지 않을 때까지. 계속 시간을 되돌리는 존재, 루프물의 주인공이었죠. 실제로, 카제나의 과거 홍보글과 영상을 보면 이 설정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희망, 절망, 루프. 에픽세븐 개발사 신작, 카제나. 몇 번을 반복해도 이 특이점은 사라지지 않아. 악몽을 되풀이해서라도 0에서 1로. 심지어, 출시기념 OST에서도 대놓고 이야기하는데요. 그리고 유출된 스샷을 더 살펴보면 이 게임은 사실 갓겜의 잠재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함장 성별 설정, 거대한 스킬노드 시스템, 심유리 아닌 행성탐사 콘텐츠, 다양한 의뢰를 받는 시스템, 캐릭터 돌파 시 기억이 돌아온다는 설정까지 서브컬처 유저라면 눈이 돌아갈 만한 디테일들이 질비했죠. 근데 스토리랑 세계관 바꾸는 게 뭐가 문제임? 개발하다 보면 어플 수도 있잖슴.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제대로 바꾸지 않았다는 거죠. 그냥. 기존 루프물의 잔해 위에 영포티스러운 스크립트를 덧칠했다는 건데요. 그래서 현재 게임을 살펴보면 루프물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캐릭터 돌파가 에고 발현인 이유, 시스템 이름이 번뜩임인 이유, 기억의 조각 이미지, 뽑기가 구출인 이유, 루프물임을 암시하는 캐릭터들의 대사까지 이 모든 게 원래 루프물 설정의 흔적이었습니다. 즉, 지금의 카제나는 망가진 스토리가 아니라 망쳐진 스토리였습니다. 개발진이 누군가 열심히 만든 세계와 설정을 직접 찢어버린 결과물이었던 거죠. 자 그럼 여러분들 앞서 말한 오웬과 레노아가 왜 저렇게 된 건지 이제 대강 짐작에 가시죠. 사실 오웬은 NTR 주인공이 아니라 오 대상이자 루프물의 희생양으로서 세계관의 비극성을 상징하는 캐릭터였고 레노아 역시 함장을 개차반 취급하는 캐릭터가 아니라 누구보다 함장을 보좌하며 정신적 버팀목이 되는 히로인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에이, 그거 다뇌 피셜이야. 그리고 5장 이후엔 루프 살 No. 하, 그것도 문제입니다. 해당 스토리 스크립트를 살펴보면, 루프 설정이 다시 드러남과 동시에, 초반에 함장을 살려줬던, 라이프 코어 설정을 찾아볼 수 없었을 뿐더러, 앞서 볼수 없었던, 엄청난 문장력과 필력이 느껴지는 시나리오로 바뀌어 있었죠. 아직도 전 신기합니다. 능력이 딸리면 인정이라도 하지. 왜 갑자기 영포티스러운 대본으로 바꾸는지? 이해가 안 되네요. 바꾼 사람 얼굴. 참, 궁금하네. 진짜로 밝혀진 흑막. 대본 수정 한고 나요 코포티 2025년 11월 1일 커뮤니티에 한 폭로글이 올라왔습니다. 기존 스토리 작가들이 작성한 시나리오에 김 디렉터가 직접 개입했다는 내용이었죠. 해당 글에 따르면 그는 사내에서 블라인드 테스트를 진행했는데 직원들에게 기존 작가진이 쓴 스토리와 자신이 밤새 직접 쓴 스토리를 함께 보여준 뒤 내가 쓴 스토리가 더 낫다는 평가가 나왔슈라며 본인이 작성한 내용대로 스토리 교체를 강행했다는 폭로였습니다. 이 주장을 뒷. 반 치마들 김 디렉터가 작성한 것으로 보이는 스토리 원안과 아트 시안 파일이 함께 올라왔는데요. 유출된 스토리를 확인해 보면 성교육 중이었달까? 같은 온갖 영포티 감성의 대사들이 가득했습니다. 게다가 유저들이 좆도 신경 쓰지 않을 다른 캐릭터들의 커플링이 추가되어 있었고 초반에 등장했던 캐릭터 루이스가 김 디렉터 본인을 투영한 자켓 딸 오너 키였다는 사실과 함께 메인 히로인인 레노아와 커플로 맺어질 예정이었다는 점도 밝혀졌죠. 이쯤 되면 스토리가 왜 그렇게 꼬였는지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겠네요. 카제나의 스토리 각본은 창작이 아니라 자아실현, 유저를 위한 이야기가 아니라 자기 욕망을 채우기 위한 각본이었다는 겁니다. 아. 백일수 형님, 오늘도 연전 연승! <laughs> 최악의 운영을 보여준 게임! 그럼, 운영은 잘했나요? 카제나는 오픈 당시, 어, 지금, 지금 정말까지, 정말까지 카제나, 같은 카제나 같은 게임은 없을 것! 이라며 마케팅을 시작했습니다. 네, 진짜 카제나 같은 게임은 없더군요. 스토리가 망가진 것처럼 운영도 개박살났거든요. 지금까지 일어난 운영 이슈에 대해 읊어볼까요? CBT 때보다 악화된 마일리지, 정가 비용, 파트너, 기억의 조각, 스탯, 잠수함, 패치, 글로벌 서버, 가차, 복사 버그, 버프 중복 버그까지! 여기서 끝이 아니다! 공략 저격 패치! 대치 논란 평점 조작 커뮤니티 여론 조작 의혹 프리즘 가차 확률 오류 아직도 끝이 아니다 디자인 표절 유저 계정 삭제 논란 국내만 문제 있는 번역 이슈까지 분명 게임이 출시된 지 2주도 안된 게임이지만 그 어느 게임 논란 개수와 비빌 수 있을 정도로 운영이 개판입니다 지금 영상이 올라간 시점에도 다른 무언가가 또 터질지도 모릅니다 게임 라카 유튜브 8년 동안 이슈가 이렇게 빨리 그리고 많이 터지는 게임은 처음 보네. <laughs> 이게 해명하는 태도가 맞나? 카지나 개발진은 게임이 이대로 진짜 망할 것이라 느꼈는지 아니면 앞서 말한 자켓달 오너캐 설정 유출 때문인지 결국 지난 11월 1일 긴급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게 됩니다 아우 잭시 민심 돌리기 결과는 최악이었습니다 방송 내내 김영석 디렉터는 상황 파악이 안된 듯 피식피식 피식 웃고 한숨을 푹푹 내쉬며 마치 하기 싫은데 억지로 앉아있는 사람처럼 보였죠 먼저 스토리 관련 이슈에 대해선 본인의 개입으로 스토리가 산으로 같다는 점은 인정했지만 곧바로 최악의 발언을 합니다. 시나리오 완성도를 높이는 과정에서 이 루프에 대한 부분이 계속 발목을 잡고 완성도를 맞추기 좀 어렵게 하는. 그와 중에 퇴사한 작가 탓을 하더군요. 이슈에 불을 지폈던 NTR 논란에 대해선 삭제가 아닌 최소화하겠다고 말하며 끝까지 기 싸움하는 태도로 논란만 키웠죠. 지금까지 망가진 메인 스토리는 재더빙 및 리뉴얼하겠다고 선언했지만 내년 상반기까지 해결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그때면 같은 장르의 명작 슬더스 2가 먼저 출시될 텐데 그 시점에 카제나를 누가 하겠습니까? AI 논란에 대해서는 말을 빙빙 돌리던. 결론적으로 사용하지 않았다나는데아 사용하지 않은 퀄리티가 이 정도면 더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링 캐릭터의 해외 번역 이슈에 대해서는 단순 버그 때문이다라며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힘든 답변을 내놨습니다. 글자가 깨진 것도 아니고 문장 구조도 전달 의도가 완전히 다른데 이걸 버그라고 하는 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활용점정으로 일단 말씀하셨던 원신과 비교를 했을 때 일단은 캐릭터를 획득하는 비용이 약30% 정도 더 저렴하다는 부분 라며 가이드 컵을 여는 역대급 망언까지 그 와중에 피해자 코스프레라도 하듯 모든 게 자신의 잘못된 판단이었다 개발팀은 비난하지 말아달라라는 말까지 덧붙였죠 누가 보면 우리가 가해자인 줄 알겠어요 이로써 모든 게 명확해졌네요 이 방송은 논란을 해명하기 위한 자리가 아니라 디렉터의 무능함을 인증하는 방송이었다는 게 마치며. 유저들은 처음부터 많은 걸 바라지 않았습니다. 그저 좋은 캐릭터, 몰입되는 이야기, 그리고 자신을 존중해주는 게임을 원했을 뿐이죠. 하지만 개발진은 그 기본조차 지키지 못했습니다. 사과는 핑계로 변했고 비판은 무시로 덮었으며 신뢰는 욕망으로 팔려나갔습니다. 결국 카제나는 스스로 무너졌습니다. 게임의 세계를 살리려던 이야기는 무너졌고 그 자리를 채운 건한 사람의 욕망과 자기 만족이었죠. 이제 유저들은 더 이상 분노하지 않을 겁니다. 그저 싸늘한 무시만 있을 뿐. 왜냐면 이제 카즈나는 게임이 아니라 욕망의 잔해가 되었으니까요. 창작은 열정으로 시작되지만 열정이 욕망으로 바뀌는 순간 그건 더 이상 예술이 아니라 폭력입니다. 지금까지 영내기의 게임 구석 영내기였습니다